안녕하십니까, 보찌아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높이가 맞았나요?
네.
노- 높이가 괜찮으세요?
단추님, 단추님,
어, 단추님 없나?
단추님 계신데 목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은데요. 아, 이, 이기면 우승 소감 해야 되는데 한번 껐다 키시지 그래요. 말이 안 들리는데요. <laughs> 그냥 하실래요? 아, 그냥 소통이 되겠어요? 아, 그러면 하다가 소통이 안 되면은 카톡으로 말씀하시면 돼요. 그 시간 제한 없으니까 두 분이 어, 즐게임 하십시오. 그리고 그 핸디는 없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네, 호박님이 어, 뭐 필요하시면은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듣고 있다가 들어오겠습니다. 그, 네, 그리고 마이크는 뭐 켜놓고 하셔도 되고 뭐 마음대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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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예, 즐거운 경기, 재밌는 경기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어, 중계석으로 가겠습니다. 화이팅!
예, 예. 아이고.
급하지 않으니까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이제 할까요? 안, 안 들리시니까.
<laughs> 호박님 준비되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laughs> 네, 네, 오케이.
예.
네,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화면 왼쪽에 보이는 분이 호박님이고요. 어, 오른쪽에 계신 분이 단추님 되겠습니다. 핸디엔 없이 출발을 했습니다. 네, 초반전엔, 어, 단추님이 약간 커트성 위주로, 디펜스 위주로 나가면서 상대 회전을 좀 살피는 것 같았습니다. 현재 점수는 칠 대 삼으로 호박님이 앞서가고 계시고요. 호박님은 서브부터 삼 구 공격까지 한 번씩 시도해보면서 약간 실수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원하는 위치에 공이 잘 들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초구 선제를 한번 잡아보셨고요. 하지만 안 나갔죠. 음. 근데 초반전 첫 판에 이렇게 선제도 잡아보고 회전도 파악해보고 하는 게 그렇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 지금 단추님 갑자기 테이블 위로 <laughs> 올라가셨네요. 네, 잠시 시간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내려오세요. 이거 이기고 난 다음에 올라가는 건데. <laughs> 자, 당황하지 마시고, 아, 좀 마음 좀 차분히 하시고 하세요. 만약에 테이블 문제 있으면 재경기하면 되니까요. 네네네. 네. 단추님 테이블 위로 올라가는 사고가 발생이 돼서 잠시 경기가 지연이 됐었습니다. 아, 네, 한 점을 또 양보를 하고 시작하시는 호박님 매너 있으시죠? 어, 방금 전은 호박, 어, 단추님이, 어, 백핸드로 수비, 공격, 오우, 멋지게 잘 들어왔고요. 지금 랠리가 환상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결정타로 날렸는데 마지막 점수가 획득이 안 되면서 호박님이 한, 한 개 라운드를, 첫 번째 라운드로 가져가셨습니다. 좌측에 보이시는 화면이 호박님, 우측이 단추님 되겠습니다. 점수는 일 대 일이고요. 두 분이 지금, 음, 서브부터 약간 긴 커트 서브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어, 여기 이제 서브의 변화가 오면서 전술의 변화도 이어지겠죠.
네, 아직까지는 어, 안전하게 서브를 넣으시고 계시고요. 호박님은 간간히 이제 삼 구 공격도 하시는 반면에 단추님은, 어, 지금은 디펜스 위주로 하고 계신데 공이 어느 정도 떴을 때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도 있겠지만, 어, 지금 이 라운드 들어서 이 라운드 될 때까지 아직 일월탈 그 공격이 나오지가 않았거든요. 계속 이대로 가면 수비만으로는 이기기가 힘들겠죠. 호박님이 공수 모두 뛰어나신 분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자신 있는 공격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방금 같은 공이 내 뭐 백 쪽으로 깊숙이 들어오게 되면은 어, 깜짝 놀랄 수가 있어요. 당황을 할 수 있어요. 상대방은 컨트롤이 잘 되는 반면에 나는 잘 안 되네, 이런. 근데 그런 거 빨리 떠, 떨쳐내고, 어, 마음을 가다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단추님 화이팅이요. 첫 번째 경기는 호박님이 십일 대 칠, 십일 대 사 점수로 가져가셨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좌측이 호박님, 우측이 단추님 되겠습니다. 자, 커트볼 풀었고요. 아, 이제 단추님 공격이 이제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 구 선제도 한번 잡아보려고 시도하셨고요. 우측이 단추님, 좌측이 호박님이고요. 점수는 이 대입니다. 아, 수비 좋았고요. 지금 보시면 호박님의 그 커트 서브가 구질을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첫 번째 바운드가, 어, 엔드라인과 가깝고 그리고 바운드가 약간 높은 편이라서 이게 아, 커트를 확 찍었는데 커트가 얼마큼 먹었는지 파악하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그런데 단추님이, 어, 그에 대해서 대응을 잘 하고 계신데 초구 선제 잡는 거는 조금 더 각도를 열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걸리고 있으니까요. 물론 저도 잘 받지도 못합니다. 점수는 사 대 칠로 단추님이 리드하고 계십니다. 방금 전에 한 것처럼 단추님이, 어, 커트볼을 백드라이브로 올릴 때 꼭 그 라켓이 스윙이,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풀로 나가야만 커트볼 드라이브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약간 쇼트 자세에서 약간 들어 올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백드라이브 형태의 커트볼 드라이브가 가능하기 때문에 급할 때는 저와 같은 모양으로 공을 올려도 힘들지 않게 올릴 수 있는, 이게 아마, 어, 롱핀볼하고 시합을 할 때에도 저런 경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이 두 번째 경기의 첫 번째 세트도 호박님이 가져가셨습니다. 네, 단추님 서브가 호박님의 미들 쪽으로 어, 두 번 연속해서 들어왔는데요. 뭔가, 어, 약점을 파악을 하셨기 때문일까요? 세 번째 서브, 아, 백 쪽으로 가죠. 누가 먼저 성공하느냐? 아, 아깝습니다. 이번에는, 어, 호-, 단추님 편에서 호박님을 마주하는 화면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이 호박님, 우측이 단추님 되겠습니다. 네, 바벨님 들어와서 응원하고 계시고요. 박이백억님, 호박님, 단추님 화이팅 하셨는데, 어, 박이백억님 누구시죠? 제가 아이디를, 아, 잘, 유튜브 아이디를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단추님 서브가 좋네요. 자, 호박님 서브 조금 짧아지고 있죠? 초반에는 이제 안전하게 거리 파악을 하시려고 하셨던 건지 약간 긴 커트 서브 위주였고요. 두 번째 경기에서는 작전에 약간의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커트로 공을 넘기는 기술이 대단하시네요, 단추님. 아, 지금처럼 호박님 서브가 첫 바운드 이후로 공이 떠올 때 느리게 오기 때문에 아, 커트가 굉장히 뭐 양을 파악하기가 어려운데 까딱하면 이렇게 네트에 걸리게 되죠. 자, 이어서 쉼 없이 세 번째 판 들어왔습니다. 이번 판에서 호박님이 이기면 경기는 끝나게 되고요. 단추님이 이기시면은 이어가게 됩니다. 아, 커트의 높이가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좀 적응을 했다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호박님 등을 바라보는 장면에서 보고 계신데요.
아, 첫 번째 공에 이어서 지금 여섯 번째 공도 행운의 네트가 걸리면서, 어, 단추님 편으로 점수 약간 기울고 있는데요. 자, 행운이 도와줘서 이번 경기 가져가게 될 것인가 기대가 됩니다. 아, 백드라이브 들어가면서 단추님 육 대 사로 리드를 하고 계십니다. 네, 지신캔님 구경 오셨네요. 어, 구경 온 거예요? 응원 온 거예요? <laughs> 비지에스 마스코트. 지신캔 빠지면 섭하죠. 지는 사람 응원해야지 누굴 응원합니까? <laughs> 자, 점수는 칠 대 구로 단추님이 앞서가고 계십니다. 이번 경기 꼭 따야 됩니다. 단추님 화이팅이고요. 자, 수비 살아나나요? 아, 아쉽네요. 자, 이 점 남았습니다. 단추님 필살기 써서 꼭 이번 경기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아, 호박님이 약간 힘을 빼면서, 어, 커트가 걸렸죠. 아, 네트 엣지였나요? <laughs> 어, 단추님 지금 기계팔로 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점수가, 어, 십 대 십. 어, 듀스가 나왔습니다. 자, 호박님 마음, 마음 놓고 수비로 돌아가셨는데, 아, 단추님 한 여섯 번 정도 공격을 했는데 모두 막히면서, 아, 첫 번째 경기 아쉽게 잘 리드하시다가, 아, 세트를 빼앗겨 버렸네요. 아깝습니다. 아, 호박님 오늘 삼 구가 원하는 대로는 잘 들어가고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평소 같으면은, 어, 포핸드 쪽, 백핸드 쪽 구석이 의지 없이 박히었을 삼 구가 오늘은 약간, 어, 네트워크가 끊겼을 수도 있고, 어, 컨디션 때문일 수도 있고요. 어? 아, 지금 또 엣지가 나오면서 한 점 가져가셔서 호박님 삼, 단추님 오, 지금 사, 사 대 오로 단추님이 일 점 리드하고 계십니다.
연속해서, 어, 포핸드 커트볼 드라이브가 걸린다. 그러면 약간 타법을 바꿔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타점을 늦추던지 각도를 열던지 해서 두 번, 한두 번 정도 실수한 다음에는 왜 안 되나 한번 생각해 보면서, 아, 상대방이 커트 회전이 더 많구나, 조금 더 올려야겠네, 이런 그 마음, 작전의 변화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경기를 하다 보면은 커트에 적응하다 보면은 이제 탑스핀에 적응이 힘들어지는 상황이 오게 되죠. 네, 자신 있게 선제 잡았는데 네, 아깝게 네트에 걸렸고요. 자, 이번 점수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점수입니다. 아, 공격에 기회를 넘겨주고 수비로 전환하셨는데, 아, 여기서 아쉽습니다. 아, 상대방 포핸드 쪽으로 깊숙이 꽂아넣는 공격이 좀 자신 있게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약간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오, 지금 좋았습니다. 오, 나이스 플레이. 자, 어드밴티지 단추. 아, 좋습니다. 어, 지금 세 번째 경기 가져가시면서, 어, 가까스로 삼 방은 면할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분위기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아, 얼마나 떨리실까요? 자, 이제 호박님 이제 이 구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이제 커트 위주가 아니라 탑스핀 위주로, 어, 약간 바꾸신 것 같거든요. 자, 삼 구 들어오죠, 이제. 음, 점수는 어느덧 벌어져서 육 대 일까지 왔고요. 자, 여기서 침착하게, 어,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거, 평소에 많이 해서 성공률이 높았던 거 위주로 게임을 해야겠죠. 지금은 모험을 걸 수 있는 스코어는 아닌 것 같고요. 호박님 총알이 많아서, 아니, 막 쏘고 계신데 다 들어갑니다. 아, 호박님 무자비하네요.
네. 한 경기도 내주지 않으면서 아, 삼 대 빵 기록을 만들었습니다.
아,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경기. 아, 아, 자,
아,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예, 잘 쳤습니다. 예,
아, 단추님, 조금 아쉽네요. 네. 하지만 멋진 플레이 감사하고요. 네, 경기하느라고 수고하셨고요. 호박님, 뭐 경기 어떻게 진행하셨어요? 초반하고 뒤에 이, 이 라운드째는 약간 수비적인 면도 보이시던데.
예, 조금, 그, 약간 또, 약간 루즈해지는 그런 중간에 이제 그런 성향이 좀 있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예, 예.
네.
근데 이제 조금 중간에 지나면서 더 긴장이 되니까 그렇게 수비적으로 좀 되는 것 같아요, 자꾸.
아, 네.
예,
아, 그렇군요. 저는 초반, 초반에 경기할 때는, 어, 상대방 파악하느라고 뭐 그렇게 하셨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약간 디펜스 위주로 한번 보셨던 것 같고, 세 번째는, 어, 이제 삼 구도 막 들어가고 하니까 약간 공격적으로 바뀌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예.
아니었나요?
아, 그러니까 두 번째 경기에 살짝 긴장이 약간 왔던 것 같아요, 제가.
그쵸?
예. 세 번째는 다시 한번 좀 한번 또 막 해봤고.
아, 예.
<laughs> 예.
<laughs> 지금 오늘 뭐 지신캐님하고 박이배범님하고 여러분들 와서 응원해 주셨고요. 아, 경기 결과는 삼 대 영으로 아쉽게도 단추님이 패배하셨고, 호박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단추님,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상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